안녕하세요. 캐파 유튜버 삼남매 아빠 잼파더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새벽에 올려드린 캐파 1단지 중앙광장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너무 좋았다고 좋게 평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실제로 보고 너무 놀라웠고 좋았습니다. 네, 다음 주에는 이제 주말 토요일 날 제가 센트럴 상가에 그 학원들을 한번 찾아가 볼 건데요. 그래서 미뤄두고 미뤄뒀던 한 달 전에 5월 10일 날 찍었던 그 센트럴상가 옥상에서 찍었던 영상들을 이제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주말에는 다녀와서 학원들을 면밀하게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캐파 2단지 입주자 대표 회의 화요일 날입니다. 꼭 많은 분들 참관하시고, 또 수요일 날은 캐파 2단지에서 저희 1단지 2배업 정기회의가 있습니다. 네, 그때 수요일 날 또 가서 자세하게 또 뭐 찍을 거 있으면 찍어서 공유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전에 캐파 모습 진짜 보면 볼수록 신기할 따름이죠. 네, 이 센트럴상가 옥상에 올라와 봤습니다. 여기가 지금 이쪽에 뭐 근처에서는 그래도 옥상에 올라가서 볼 수 있는 유일한 곳인 것 같아요. 캐파 2단지 옥상도 제가 그 사전점검 때 올라가 봤는데, 캐파 2단지 옥상은 조금 불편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휴게 공간이라든가 이런 건 없고, 이렇게 사다리 계단을 타고 올라가서 천정을 이렇게 밀어야지 올라갈 수가 있는 그런 구조라서 캐파는 옥상을 조금 갈 수가 없다는 점, 가기가 힘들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기 상가는 2단지 상가 쪽은 또 지난번에 비대위 플래카드 걸 때 한번 가봤었죠. 이거는 지금 한 달 전 영상이기 때문에 저기에는 비대위 플래카드가 보이지 않고요. 보름초등학교 운동장, 놀이기구가 하나도 없는 운동장은 저는 <laughs> 처음 봤습니다. 학교 운동장에서. 저도 보름초등학교 몇 번 가보고 영상도 많이 찍어드리고 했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놀이기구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참 신기할 뿐입니다. 저곳에는 캐파 3단지가 생길 거죠. <clears throat> 언제가 될지 아직 아무도 알 수 없고 분양이 안 될 수도 있다는 점, 학교 문제 때문에 그런 게 있죠. 좀 복잡합니다. 김포시 교육지원청 한번 또 만나봐야 될 것 같고요. 이 부분이 조금 나무가 많이 커지고 그늘이 많이 생기면 옥상이 또 센트럴타워 그 상가의 휴게 공간으로 좀 자리매김할 것 같고요. 여기는 스기힐스 126동 플래카드 이렇게 많이 걸려 있는 거 보이시죠? 126동 문제는 제가 실탄까지 잘 조명을 해드렸지만 잘 해결 보셔서 이렇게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뭐 주차장, 유수지 그러한 것들이 생길 거고, 저기 빨간 차 보이네요.
이날도 제가 여기 옥상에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었더니, 촬영하고 이제 내려갔더니 어떤 분이 저를 한참 기다리셨더라고요. 네, 구독자님이 저하고 <laughs> 인사하고 싶어 이야기 좀 하고 싶어서 기다려 주셨는데 그분하고도 짧게 이야기 나누고 그렇게 헤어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 저 언제든지 캐파에서 저 보시면 인사해 주시고 같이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알려드리고 서로 도움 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인양공원도 이제 이번 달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오면 인양공원도 좋은 모습으로 그렇게 우리 신곡6지구 또는 힐스테이트하고 캐파 입주민들 또는 더 나아가서 멀리 계시는 분들도 많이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보름초등학교 건물과 건물 사이에 저렇게 미끄럼틀이 있다는 거, 저거 말고는 특별히 못 본 것 같아요. 운동장이 횡하니 그냥 축구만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 지금 유치원 부지도 이제 입찰 뜬 거 보셨죠? 이 유치원이 9월부터 아마 공사가 시작돼서 내년 3월까지 그렇게 공사가 마무리돼서 3월에 개원할 것 같고요. 이 학교 주변이라서 다 30km 속도 제한이 있다는 거 주의하시고, 2단지 문주하고 똑같이 1단지도 동쪽에 문주가 생기고 있죠. 거의 다 완공됐더라고요. 어제 영상 보시면 좀 아실 것 같고, 이 2단지 상가에도 각종 간판들이, 상가 간판들이 다 걸려 있고요. 네. 이건 한 달 전 영상이라서 간판이 없는 모습입니다. 지금 2단지도 나무가 더 우거져 가지고 보기가 더 좋게 돼 있고, 저 멀리는 신곡 통합기지창 후보지가 있죠. 예전에 비대위 해가지고 기지창 관련돼서도 한번 영상 올려드렸었는데 그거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이곳은 캐파 3단지가 생길 곳이고, 캐파 3단지도 분양하고 나면 거의 완판이 될 것 같고요. 네, 분양가는 거의 뭐 평당 2천만 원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최하 84 기준으로 뭐 6억 넘게 이렇게 되겠죠. 저 멀리 보이시는 곳이 다 논인데, 이 논들을 기지창으로 그렇게 만들어서 지하철역도 들어오고 이렇게 하면 고촌이 더 살기 좋은 곳으로 김포에 아마 최첨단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는 그런 곳으로 자리매김할 것 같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도 이렇게 두 대가 있고, 네, 하는데 이거는 지금 엘리베이터가 한 달 전 모습이기 때문에 좀 지저분하고요. 상가도 아무것도 입점 안 된 걸로 지금 이렇게 텅텅 비어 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 네, 현재는 네, GS25 들어와 있고요. 이 자리에 투썸도 공사 시작하기 전 모습인데요. 네, 투썸 플레이스도 1층, 2층. 그동안은 이제 바빈스 커피 하나만 있어서 워낙 사람들이 커피숍을 갈 곳도 없고 만남의 장소도 부족했는데, 이곳에 투썸이 오픈하고 나면 아마도 바빈스 커피하고 좀 나눠 먹기를 해야 되고, 네, 바빈스 커피도 수익이 좀 떨어지겠죠. 그러면서 투썸이 또 모든 사람들의 만남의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도 지금은 저기 행정복지타운 쪽에서 거의 투썸에서 미팅을 많이 하고 그렇게 하는데, 이제는 여기 오픈되면, 조만간 오픈하죠. 오픈되면 여기에서 주 회의 장소 이렇게 이루어질 것 같고요. 여기는 수기로 115번이네요. 115. 내부 깔끔하죠. 역시 새 건물은 달라요. 지하 주차장을 이날 가보지는 않았는데, 지하 주차장도 여기는 지하 3층까지 그걸 파느라고 여기가 공사가 좀 많이 늦어졌죠. 센트럴 상가도. 네, 이거는 멀리서 센트럴 타워를 입면적으로 바라본 영상입니다. 여기 보시면 스크린 골프 현수막도 걸려 있고요. 저희도 뭐 캐파 1단지, 2단지 다 스크린 골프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올까 싶기도 하지만, 그래도 시설이 잘 돼 있고 한 서비스가 좋다고 하면 이쪽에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수원에서 직장에서 가는 스크린 골프는 아주 서비스가 너무 좋습니다. 음식을 시켜 먹으면 거기에서 다 포장까지 벗겨 가지고 다 음식을 갖다 주시고, 네, 달걀도 주시고 커피도 몇 잔 더 주시고, 골프 연습장은 스크린 골프는 뭐 서비스가 우선 돼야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지금 학원들 7층 학원들 인테리어, 네, 태권도장은 이미 오픈해서 운영 중이고요. 음악학원은 인테리어를 하고 있었고, 이걸 이렇게 보다 보니까 제가 예전에 캡스 영업사원으로 할 때, 네, 서초 강남의 빌딩들을 타면서 이 인테리어 하는 곳마다 찾아다니면서 영업을 하던 때가 생각이 좀 났습니다. 그때 진짜 서초 강남 빌딩들 뭐 제 손바닥이었죠. 건물 몇 번지에 무슨 건물이 있고 몇 층에 뭐 있다는 거 다 꿰고 있을 정도로, 네, 상가 인테리어 할 때마다 다 찾아다니고 꿰고 있었죠. 그때가 벌써 수년 전 이야기네요.
그래서 저쪽에도 캡스 설치하고 있더라고요, 음악학원. 그래서 또 제가 아는 분한테 확인을 해드렸고요. 이미 배선까지 다 돼 있기 때문에 큰 도움은 못 드렸지만, 인테리어가 이렇게 할 때마다 거의 인테리어를 2, 3주 정도 하죠. 근데 지금 이곳 같은 경우도 인테리어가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말에 제가 가서 확인 한번 진짜 해보겠습니다. 인테리어 끝난 모습. 네, GS25 개 오픈하고 나서 거의 여기가 뭐 만남의 장소가 되고 있죠. 투썸도 이렇게 공사를 해서 이제 이 영상은 지금 5월 29일 날 조경 설명회를 갔다가 촬영한 영상이고요. 네, 인테리어를 거의 2, 3주 하니까 커피숍도 그렇고 뭐 무인경비업체 캡스 S1 이거 설치 안 한 곳들이 없죠. 네, 카메라 때문에도 그렇고. 네. GS25 이날 오픈을 해가지고 이때부터 뭐 힐스테이트 분들 많이 와가지고 뭐 이렇게 여기서 맥주도 마시고 저녁에 시간 보내시고 많이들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저도 어제 여기서 잠깐 티타임 한번 했고요. 투썸 6월 오픈, 서울영재음악학원, JS학원 이런 것도 이제 곧 오픈합니다. 밝은 세상 안과, 안경, 흥부자 푸죽관, 투썸플레이스 이건 어제 영상이고요. 인테리어 마무리 거의 다 되고 있고, 네, 도담 소아청소년과 의원도 있고요. 간판들이 이게 중간중간 이렇게 달릴 수 있도록, 네, 처음에 지을 때부터 설계가 그렇게 됐고, 네, 힐스테이트와 캐파분들의 아지트가 된 GS25 앞에 이렇게 사람들이 거의 매일 이렇게 몰려 있는 것 같아요. 네, 캐파와 힐스테이트 사이좋은 이웃이 돼야 될 거고, 앞으로 많은 분들이 이쪽 센트럴 상가와 그 옆에 캐슬 상가를 이용을 하면서 또 캐파 2단지 상가, 1단지 상가까지 이렇게 상가에 입점하시는 분들도 많은 번창을 하길 바라고요. 네, 주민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네, 좋은 이웃으로 이렇게 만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이번 주에 그 학원 내부 인테리어 된 모습을 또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캐파와 신곡6지구 관련돼서 궁금한 게 많이 있으시다고 하시면 제 유튜브 영상에 모든 내용이 다 남아 있으니까 꼭 확인 한번 해보시고, 네, 필요한 도움을 받으셨다 하시면 구독을 해주시면서 많은 분들께 전달 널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